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쇼룸이 이제 한 뭐 일월에서 이월 정도까지 계속 진행이 될 텐데, 물론 이제 무, 무제한 수량은 아니지만.
비는 구일일 스포츠 의류도 구일일 스포츠.
안녕하십니까, 구일일 스포츠 박인남입니다. 여기는 어디냐? 이, 이 사, 성수동 이 핫한 팝업의 성지에 스노우보드복 헬로우가 여기 팝업 스토어를 오픈했다 그래가지고 이 야심한 시간에 이 헬로우 팝업 스토어에 왔습니다. 낮에 오는 것도 괜찮은데 밤에 오면 아무래도 좀 더 느낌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밤 시간에 이렇게 헬로우 팝업 스토어 왔는데요. 우선 들어가서 올해 헬로우 신상이 어떤 게 또 있는지, 그 다음에 어떤 게 또 볼거리가 많고, 전 항상 좀 헬로우 옷은 좀 기대가 되긴 하거든요. 그래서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도로 오시죠. 어우, 야, 토로 느낌 좀 있습니다. 아, 벽 색상과 옷과, 와, 좀 공간이 너무 멋있는데요. 한번 이 지금 이번에 팝업 스토어 여는 헬로우 전체적인 팝업 여기 매장 전체적인 거 한번 토로가 한번 쭉 한번 훑어서 보여주세요. 크, 어때요? 느낌 좀 있죠? 자, 우선은 제가 여기 팝업 매장을 지금 딱 들어왔는데 약간 이렇게 딱 옷들이 이렇게 딱 섹션으로 약간 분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뭐 제가 아는 그 약간의 이제 지식으로 우선은 <laughs> 간단하게 이 헬로우의 이오이육 시즌 옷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. 자, 그럼 이쪽은 제가 보기에는 가장 좀 어울릴 것 같은 분들은 뭐 약간 그라운드 트릭 하는 tricker나, 물론 이제 tricker 아닌 분들도 입으기 되게 좋겠지만 그 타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만한 옷들이 좀 모여 있는 것 같아요. 우선은 뭐 매-, 헬로우에서 매년 나오는 다운 패딩, 이번에 다운 패딩도 똑같이 올해 나왔는데 작년에는 약간 광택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긴 했었는데 올해는 확실히 무광으로 되게 일상복 스트리트에 입어도 좀 뭐 제가 보기엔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컬러로 해서, 저는 이 블랙도 괜찮은데 약간 이런 초콜릿 같은 이런 색상도 되게 고급스럽고 이쁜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이런 인슐? Insulator 같은 재미난, 제가 알고 있기로 여기 프리마로프트라는 소재가 들어간 insul인데, insulator 나오는 이러한 컬러들도 올해 좀 재밌게 사람들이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어, 좀 특이한 게 어, 이 조끼인 것 같아요. 이 조끼. 어, 이 조끼는 제가 보기에 여기 디테일 한번만 볼게요. 와, 이거는 보드복에서 제가 보기에는 처음 보는 그런 스타일이지 않나, 시도이지 않나 싶고, 이 겨드랑이에 이제 이런 골, 이런 밴드, 이런 느낌들도 여기에 입었을 때 되게 편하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, 요거는 제가 한번, 어, 엑스라지를 한번 시착을 좀 해볼까 싶기도 합니다. 자, 배 나온 거를 감추기 위해서 한번 입어볼게요. 어, 엑스라지 큰데?
너무 큰데?
어, 라지 입어야 되겠다. 근데
안 돼. 안 돼. 어, 그렇게.
뭐 이렇게 딱 해서 어, 엑스라지. 어, 근데 너무 너무 좋다. 겨드랑이도 딱 끼지도 않고 너무 편하고, 우선은 이 목 있는 부분도 여기 안에 안감이나 이런 데가 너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살이 이렇게 닿거나 하더라도 전혀 이런 쓸리거나 이런 부분 없이 되게 깔끔하고, 옆에, 옆에 이게 어때? 잘 표현되나요?
어, 네, 됩니다.
어, 여기 너무 좋은데요? 근데 진짜 특이하고 지퍼도 이렇게 입고, 오늘 이거 옷을 입고 한번 쭉 한번 옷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지금 또 이렇게 tricker들이 좋아하기 이제 후드 없이, 후디가 없이 이렇게 이제 표현한 옷들도 나오는데, 올해 무슨 어떤 컨셉인지 모르는데 색깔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, 약간 약간 다크하면서도 좀 고급스러운 색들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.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랙도 완전 블랙이 아니라 약간 이제 먹색 같은 그런 느낌이고, 얘도 색깔이 완전 이 와인 버건디 같은 건데 조금 더 어두운 그런 버건디 느낌이라 좀 고급스럽게 표현이 잘 됐고, 요것도 이제 블랙이랑 요 아이보리색 같은 경우도 너무너무 제가 보기에는 음, 이쁘게 표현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쪽에 있는 섹션이 이제 뭐 그라운드 트릭이나 일반적인 유저분들이 좀 입기 편하게 나오는 스타일들, 네, 이렇게 되어 있고, 위에도 이제 장갑들도 오지랑 그 다음에 이제 벙어리 장갑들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럼 이쪽으로 딱 오면 헬로우에서 또 자랑하는 장갑 글러브입니다. 글러브. 근데 헬로우 글러브는 뭐 구일에서도 워낙 많이 팔렸었고 디자인이나 이런 것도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뭐 제가 보기에는 뭐 크게 뭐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거예요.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 왔을 때 좀 특이한 장갑이 요거. 어, 약간 요 장갑이 이제 바닥도 가죽이지만 다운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여기 이 벨크로가 아주 제가 보기에 너무 재밌게 잘 표현을 하셔가지고 요 장갑도 되게 깔끔하고 제가 보기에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와, 올해 또 무슨 이유인지 제가 너무 물어보고 싶은데 지금 달려있는 이거 제가 입고 있는 옷과 이렇게 같이 이렇게 코디해서 할 수 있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달려있는 것들, 이것도 뭔가 제가 보기에 의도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출연을 안 하시니까 <laughs> 출연을 안 하시니까 이거 뭐 물어볼 수가 있어야죠. 아, 여러분들 꼭 여기 매장 오셔가지고 이거 왜 이렇게 하셨는지 꼭 물어보십시오. 아, 물어보시고, 요 스타일들이 올해 좀 많네요. 어, 제가 보기에는. 그리고 자, 이쪽으로 토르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이제 일반 라이딩하는 분들이나 그 다음에 원래 이제 헬로우를 좋아하셨던 이제 매니아분들이 또 많이 입는, 어떻게 보면 이제 작년에 보셨던 옷들이랑 어느 정도 조금 비슷하다고 할 수도 있고 좀 달라졌다고 할 수도 있는데 디테일하게 보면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 왜냐면 이제 여기 쓰리 라인으로 해서 나오는 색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작년이랑은 좀 저, 제가 보기에는 조금 달라지지 않았나 싶고, 중간중간에 이런 지퍼 부분이나 이런 부분 디테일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. 지퍼가 이제 노출이 됐었는데 여기는 이제 지퍼 노출이 안 되니까 전체적인 디자인이 이 조금 더 좀 살아나는 느낌? 여기 이제 지퍼가 보이게 되면 조금 옷 자체에서 검은색이 줄이 딱 가다 보니까 약간 이제 조금 이제 너무 좀 이렇게 전문적인 아웃도어나 이런 느낌이 있는데, 이 지퍼를 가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제가 보기에 더 깔끔해지고 조금 더 이제 우리가 일상복에 입는 옷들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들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좀 많이 바뀐 것 같고, 색깔들도 아 제가 이거 자켓 좋아하는 컬러가 있어요. 이게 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또 이런 식으로 나온 것도 있었는데, 요런 미-, 이런 mismatch되는 이런 색깔들이 작년에 또 정말 유행했고, 저 보드복으로 왜 안 나오나 했었는데, 아 역시 사람들이 또 이, 이런 색으로 만드셨네요. 팔과 이 가슴과 이쪽이 이렇게 세 가지 원-, 색깔들이 다르게 해서 나오는 모델인데, 제가 그 브랜드를 얘기할 수는 없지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. 네, 그래서 요것도 색깔들이 지금 보시면 어, 요 조합도 좋은데요? 요 조합도, 요 조합도 좋고, 팔에 이제 오렌지색이나 이런 부분들도 뒤에도 한번 볼게요. 이쪽 도로 어, 오렌지색이나 그 다음에 베이지색이랑 이 아이보리색 같은 밝은 색이랑 블랙이랑도 되게 좋고, 그리고 또 헬로 사장님들 제가 또 이 항상 말하는데 자수 이런 약간 디테일이 있습니다. 이 헬로우라는 로고와 글씨를 그냥 일반 프린팅이 아니라 이렇게 또 신경 써서 다 자수로 이렇게 넣으시다 보면 뭐 이런 세세한 한 개 한 개가 또 옷의 퀄리티를 또 나타내는 거기도 해서 이런 것들도 좀 좋지 않나 싶고, 그리고 어 맞아요, 요거 제가 또 이제 봤었는데 여기 여기 지퍼가 제가 궁금했었어요. 지퍼가 지퍼가 왜냐면 이렇게 두 개가 달려있는데 중간에 멈추는 지퍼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여기 보면 아 제 예상이 맞네요. 여기 지퍼가 멈추고 여기에 지퍼가 들어가 있고 이쪽을 또 올려서 지퍼를 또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쪽 여기 지퍼랑 여기에는 ventilation이 있네요. 지퍼 손이 들어가는 건 아니고 여기는 ventilation 역할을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지퍼로 쓰시는 건데 이제 올리기가 편한 거죠. 이 전체 겨-, 이 전, 이렇게 막 하실 때 지퍼를 이렇게 내리고 올리는 게 아니라 이게 내리는 것보다 올리는 거 이걸 다 할 수 있으니까 ventilation 기능도 같이 갖고 있고, 뭐 디자인으로도 그렇고 요 제품도 제가 딱 사이트에서 오기 전에 한번 딱 봤던 모델 중에 하나인데, 디자인이 요거랑 색깔이 요거, 요 색도 되게 어, 요 색도 저 개인적으로 조금 아 약간 이것도 보면 약간 그라데이션인데 토르가 봤을 때도 좀 여기 약간 이런 부분들이 약간 tie-dye나 이런 약간 이런 그라데이션이나 이런 것들도 다 똑같지가 않을 것 같아요. 어 맞네. 다 똑같지가 않고 원단들이 다 이렇게 약간 랜덤으로 다 되어 있는 거라 똑같은 옷을 입어도 다 똑같을 수가 없는 거지. 원단 자체가 좀 다르니까. 그러니까 어느 사람이 입어 어떤 사람한테는 이 이런 약간 tie-dye 같은 느낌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도 있을 수 있고 여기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옷 자체가 이제 하나를 사더라도 다 다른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다른 느낌일 것 같고, 이쪽에 있는 것들은 이제 심플하게 이제 그냥 베이직한 컬러들, 뭐 화이트. 근데 이제 화이트 컬러는 항상 뭐 이렇게 호불호가 있어요. 좋아하는 분들은 거의 엄청 좋아하고, 약간 이제 조금 뭐 때 타거나 이런 거 좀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하고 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부수적인 거고, 요쪽이 이제 제가 보기에는 말씀드렸던, 어, 이것도 이쁘다. 이 색도 이쁘네. 이것도 조합이, 조합이 괜찮은데요? 이 조합도 요런 것도, 어, 요것도 이 헬로우에서 나오는 당연히 뭐 제가 보기에는 좀 올해 좀 특징적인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, 자, 이쪽으로. 여기는 내 생각이지만 이제 헬로우 사장님 두 분이 가장 심혈을 좀 더 기울였을 것 같기도 해. <laughs> 자기가 입으려고? <laughs> 자기가 입으려고 더 집중해서 만든 것, 뭐 다 집중하셨지. 다 잘 만드시고 했지만 왠지 여기 파우더 라인, 특히 이제 조금 더 이런 라인들은 되게 디테일하게 내가 사용하면서 좀 부족했던 부분이나 좀 아쉬웠던 것들을 조금 더 이 옷에 좀 넣어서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, 당연히 이제 우리 오르다 자켓, 쓰리엘 자켓 같은 경우는 나는 이, 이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지퍼 있는 부분, 지퍼 있는 부분은 보통은 이, 이 방수 지퍼가 보이게끔 하는 게 일반적인데, 이 비스듬하게 해서 지퍼를 이렇게 내리기 편하게, 내리기 편하게도 하면서 디자인도 어느 정도 해치지 않게 이렇게 해서 나온 것도 있고, 이 오르다라는 뜻이 이제 뭐 항상 헬로우에서는 약간 파우더나 이런 쪽에 산을 오르다 뭐 이런 느낌으로 해서 항상 오르다라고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, 뭐 이 뭐 레코 이런 거는 뭐 당연한 거고, 뭐 소재 같은 것도 이제 도레이사에서 나온 더미작스라고 하는 뭐 굉장히 유명한, 엄청 이제 뭐 엄청 유명하지. 사실 이 더비작스는 뭐 엄청 유명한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브랜드들에서 다 사용하는 원단이라 원단 자체는 굉장히 뭐 검증이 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당연히 지퍼도 와이케이케이고 안에 쓰리엘에 이제 전부 다 seam sealing이나 이런 마감들도 뭐 거의 완벽하게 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외국 브랜드 파우더에서 입을 수 있는 외국 브랜드들 못지않게 굉장히 좀 신경 써서 좀 특화돼서 나오는 모델이 아닐까, 이 오르다 자켓은. 그리고 색깔도 올해 보면 뭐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것처럼 베이비 핑크랑 그다음에 뭐 아이보리색 같은 이런 색들도 여자분들이 산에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, 개인적으로는 이 색이 제일 궁금했는데 색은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약간 이런 블루색인데 이런 약간 베이비 블루 같은 이런 색은 항상 눈, 하얀색 눈에서는 보기에 무조건 기본빵 하는 거니까, 여기에 뭐 우리가 아는 이제 화이트 컬러들 이런 것들, 그리고 바지들이나 이런 보드쇼 팬츠들이 이렇게 내가 입고 있는 이런 것처럼 이렇게 요즘에 이제 되게 핫한 뭐 스트리트부터 해서 요즘에 이제 워낙 젊은 영한 친구들이 좋아하는 옷들 브랜드에서도 이렇게 다 나오는데, 요런 거는 뭐 개인적으로 사실 나도 궁금해요. 보드복을 입는 친구들이 어느 정도 이러한 것들을 좀 소화하고 좋아하고 관심을 가질까라는 생각이 되게 궁금하긴 한데, 나 근데 되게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않아. 되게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도 있어. 왜냐면 되게 심심하고 되게 그냥 단, 단조로운데 이러한 부분들이 있음으로 해가지고 약간은 더 옷들 자체가 좀 재미져지는 느낌들도 있고, 요것도 이제 제가 보기엔 마감이나 이런 것들 되게 신경 쓰셔가지고 떨어지지 않게 잘 해놓으신 것 같고, 요쪽에 있는 라인들이 전부 다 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이제 재밌게 이렇게 징이 달려있고, 이런 것들도, 하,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자수로 하셨네. 전부 다 이렇게 해서 다 하셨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오르다 라인드 팬츠들 전부 다 이렇게 있고, 웰빙 벨트 같은 것도 되게 이렇게 뭐 이렇게 딱 고정되게 잘 되어 있는 고정으로 해서 이렇게 해놓으셨고, 아마 안감에 있는 오, 스노우 커트나 이런 부분들도 조금 어 이거 크게 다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비슷하다? <laughs> 이건 비슷해. 아, 나 또 뭐 안에 설마 또 스노우 커트 뭐 크게 다르, 다르게 해놓으셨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요거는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비슷비슷하고, 네, 이렇게 해서 일반적으로 다 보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고, 이런 화이트 이 바지도 어 이거는 어떤 느낌일지 진짜 궁금하긴 하네. 팜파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제 쓰리엘 우리가 아까 설명드렸던 이제 쓰리엘 팬츠들 파우더에서 오르다, 이거는 꺼내서 보여드려야 되겠다. 오르다 쓰리엘. 네, 여기에다가 이것도 바지 당연히 여기 더미작스, 아, 이 소재로 해서 나오고, 근데 이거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긴 해. 보통 이제 허리를 줄일 때 안에서 줄이는데, 나 항상 이제 헬로 사장님들이 디자인하는 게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이걸 밖에다가 이렇게 하시더라고. 근데 이거는 버튼 에이케이도 여자 건 이렇게 나오거든? 근데 남자 거는 다 안에만 되어 있어. 근데 이제 뭐 토르도 알지만 허리가 크면 이게 안쪽이 이렇게 찝히기 때문에 여기가 이만큼 튀어나오거든. 근데 밖에다가 이렇게 스팅을 하면 허리가 좀 큰 보드복을 입더라도 조금 더 이게 딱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감이 들기 때문에 난 이게 좀 좋긴 좋은데, 이런 건 좀 아쉬운 것 같아. 다른 브랜드들도 전부 다 이렇게 좀 나오면 좀 좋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항상 옷을 보면 합니다, 제가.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 오르다 라인까지, 이렇게 파우더 라인까지도 전부 다 우리가 어느 정도 훑어보기를 마무리했고, 여러분 그러면 이제 헬로우 하면 생각나는 게 있잖아요. 아까 전에도 잠깐 얘기했던 헬로우 하면 또 이제 글러브 장갑인데, 제가 인스타에 얼마 전에 입고 돼서 올렸더니 벌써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이거 작년에 당근을 연상하는, 올해는 상어? 어, <laughs> 상어인데, 아, 요 장갑이 되게 또 작년에 우리가 당근 나왔을 때도 장갑이 엄청 좀 이슈화가 되면서 사람들이 관, 관심도 많고 막 그랬는데, 아, 올해는 이 딱 이 뭐 상어로 이렇게 해서 너무 귀엽게 또 표현이 돼가지고 요 제품에 관련해서도 되게 문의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요쪽에 보시면 또 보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헬로우에서 나온 비니는, 어, 근데 비니도 조금 다 이게 보드 그런 것보다 이제 스트리트나 이런 쪽에 되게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비니들이 너무 많다. 이것도 그렇고, 와, 이것도 그렇고, 이건 여자분들이 쓰면 너무 이쁘겠는데? 왜 이렇게 다 달려있는? 어, 이런 것들? 이런 것들도, 아, 이게 소재가 뭔가 너무 궁금하다. 이게 약간 어떤 소재일까? 아, 요것도, 이거, 이것도 너무 귀여워. 이것도 스트리트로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. 이거 집어넣고 이런 거. 그리고 아, 갑자기 내가 유럽 얘기하면 앙드레박 정신 차려라. 지금 더 잘 만들어야 된다. <laughs> 여기서 이런 거, 이런 것들도, 어, 이것도 너무 귀여워. 겨울에 그냥 일반 스트리트으로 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을, 너무 멋있고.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토르? 이쪽에 오면 사실 이제 판매 일 등 장갑이야 이게. 나같이 이제 세일즈를 하는 사람으로는 가장 잘 나가는 장갑이 이거지. 이 장갑. 요렇게. 요 장갑은 뭐 그냥 뭐 사실 장갑이라고 하는 거는 판매보다는 와서 이제 직접 써보고 이제 구입을 하시는 건데, 뭐 이게 싫어하실 수가 있겠어? 이 장갑을? 그냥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웬만하면 호불호 없이 다 너무 좋아하실 만한 그런 디자인이니까 이것도 그렇고, 여기는 전체적으로 한번, 한번 보여주세요. 요렇게 요 디자인들 요렇게. 와, 이거는 뭐 싫어하는, 내가 보기엔 싫어하는 사람이 없을 거다. 그냥 다 어느 정도 이렇게. 어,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너 글러브도 있었네. 어, 이너 글러브도, 아, 이거, 이거 얘기해야 되겠다. 이너 글러브가 봐봐. 하, 이게 바닥이, 어, 바닥도 좀 다른데 일단 이거 높게 평가한다. 이거 터치. 이 이너 장갑이 터치가 대부분 다 잘 되고라고 하지만 잘 안 되잖아. 근데 이제 손가락을 이렇게 빼서, 외국 브랜드 중에 이런 것도 좀 있는데 손가락 이렇게 빼가지고 터치하고 만지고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딱 안에 이렇게 일부러 칼로 이렇게 자르거든. 근데 이렇게 전부 다 다 이렇게 해놓으셔서 요것들도 좀 만지기에 도움이 되고, 바닥이 뭐 정확한 소재는 내가 모르겠는데, 네, 내가 확실하지 않은데 또 얘기하긴 뭐하지만 이 장갑도 이 바닥에 있는 소재도 약간 뭐 그냥 느낌상은 내가 보기에는 그냥 느낌이죠. 제 느낌에는 약간 폴라텍 같은 그런 소재 느낌도 나는데 이런 것들도 좋고, 요거 파크에서 쓰는 되게 얇은 스프링 장갑들도 이쪽에 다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좀 보시고 하면 구매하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맞다. 여기 방문하신 분들한테 헬로우에서 또 선물이 있다고 그러더라고. 뭐냐면 이 방문하셔가지고 이 또 여기 오셔서 막 사진도 찍고 자기 인스타에도 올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쇼룸이 이제 한 뭐 일월에서 이월 정도까지 계속 진행이 될 텐데, 물론 이제 무, 무제한 수량은 아니지만 오셔가지고 이 헬로우 장갑 되게 인기 있는 모델 이렇게 해서 키링으로 되어 있는 이것도 이번 기회는 또 서비스로 받으시, 공짜로 받으실 수도 있다고 하니까 여기 꼭 방문하셔가지고 입고 사진도 찍고 자기 인스타에도 올리고 이런 것들도 조금 받아가고 하는 좋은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, 마지막으로 하나만 딱 보고 가자. 토를. 뭐냐면 내가 아까 전에 여기서 빕 팬츠를 얘기를 안 했어. 빕. 원래 여기 그 헬로우에서 나오는 빕이 조금 스타일이 다르거든. 왜냐면 이제 사장님들이 파우더 라이딩도 좋아하시고 하니까 등 있는 부분이 다른 회사들이랑 좀 달라. 여기가 좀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요 빕도 조금 다른 회사들이랑 입었을 때 느낌이랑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있고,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렇게 사이즈별로 딱 되어 있으니까 요 빕도 한번 일반 오르다 라인에서 파우더 많이 타시고 외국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요 빕도 한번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여기 있는 부분, 이쪽 부분이 다른 제품들이랑 달라서 좀 편하고 움직임이 좀, 좀 수월하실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꼭 보셨으면 좋겠고, 요거는 올해, 오늘, 올해 제일 나도 궁금하다. 어떤, 어떻게 이제 이렇게 될지. 그리고 이렇게 오늘 지금 우리 일곱 시 사십 분, 아, 여덟 시 다 돼서 일부러 저녁에 왔는데 되게 여기 느낌이 있어요. 여기 엄청 멋있고, 그리고 오셔가지고 어디서 사진을 찍어도 다 너무 멋지게 사진이 나올 수 있는 공간이라서, 그리고 이제 바닥에 뭐 이런 또 액세서리부터 해서 뭐 사람들이 감각 있게 전부 다 이렇게 옷 입은 피팅 사진들이나 이런 것들도 다 잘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오셔가지고 뭐 주말이나 평일날 시간 되실 때 오셔서, 하, 성수동 아시죠? 맛집 난리 나는 거. 여기서 이제 옷도 입어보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해서 성수동에서 좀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서 조금 이 겨울 시즌 되기 전에 뭐 헬로우도 꼭 구경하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
준비만 해. 스노보드는 나인원원 장비부터 스타일까지 완벽한 널 만들어줄 그곳 겨울의 주인공은 너야. Yeah. 스노보드는 나인원원 가격 착하고 종류도 다양해.